조선의 개혁을 위한답시고 무능한 고종과 악랄한 민비를 몰아내고자 일본의 편에서 민비시에 가담한 조선인 우범선, 그리고 그를 암살한 충신 고영근의 이야기. 조선 후기 당시 상황은 처참한 그 자체였습니다. 청나라와 일본의 간섭에 이리 붙었다 저리 붙었다 무능한 지도자의 면모를 보여준 고종, 그리고 모든 권력을 휘어잡은 그의 정실부인 민비는 한껏 들떠 부패의 끝을 보여줬습니다. 흥선대원군이 조선을 썩게 만든 세도 정치를 뿌리 뽑았던 걸 민비가 민씨 일가들을 요직에 앉히며 부활시켰죠. 당연하게도 민씨 일가의 악랄한 부정부패는 조선을 병들게 만들었고 모든 고통은 고스란히 백성들이 받아야만 했습니다. 결국 1894년 백성들의 고열을 빼먹는 민씨 세력에 분노하여 발생한 대규모 민란, 동학농민운동이 벌어졌습니다. 민씨 세력을 몰아낸다. 이때 우리의 대단하신 민비는 조선의 백성들을 설득해 달래는 것도 아니고 무력을 이용해 유혈 진압하기로 결정합니다. 그걸 또 관군을 동원하는 것도 모자라 청나라에게 군사를 요청하게 되죠. 남의 나라 군대를 동원하여 우리 백성들을 진압하겠다는 조선의 국무로서는 믿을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그렇게 청나라군이 조선으로 향하자 조선을 차지하기 위해 청군과 경쟁을 하던 일본 또한 군대를 이끌고 조선에 들어왔습니다. 여기에 더해 일본과 청나라가 전쟁을 벌이기까지 했는데 민비 덕분에 조선 땅에서 두 나라가 싸우게 된 것이죠. 그리고 조선을 지배하기 위한 이 전쟁에서 일본이 승리하게 됩니다. 결국 동학농민군은 관군과 일본군에 의해 학살을 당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민비는 백성을 다 때려잡긴 했지만 이번에는 조선을 차지하려는 일본의 야욕이 부담스러웠습니다. 이에 민비는 돌려막기 하듯 또다시 빌붙을 나라를 찾아 나섰고 그때 그녀의 눈에 러시아가 들어오게 됩니다. 일본은 청나라를 물리치고 요동 지역을 전리품으로 받았는데 이를 아니꼽게 보고 있던 러시아는 독일과 프랑스를 끌어들여 일본을 협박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삼국간섭. 결국 일본은 요동 지역을 토해내었죠. 찍소리 못하고 쭈구리가 된 일본을 보며 민비는 러시아를 픽했습니다. 모든 이권을 러시아에 주고 일본을 견제하며 편하게 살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때 뚜껑 열린 일본은 생각했죠. 조선을 먹기 위해 얼마나 노력했는데 저 여우를 죽인다. 그리고 이때 등장하는 한 조선인 우범선. 20살에 무과에 급제한 무신 출신이었던 그는 근대화된 일본을 동경하던 인물이었습니다. 또한 과거 훈련대 생활 중 중인이란 신분으로 인해 극심한 차별을 받으며 민씨 일족에 대한 불만이 쌓여있던 인물이었습니다. 당시 주한 일본공사 미우라는 훈련대 대대장으로 있던 우범선이 민씨 세력을 증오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에 그와의 만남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우범선은 강직한 모습으로 말했죠. 나는 무부요. 조선의 정치 개선은 직결적으로 그 당우를 일수하지 않으면 비록 어떠한 고제 양책이 있을지라도 변개하기가 어렵소.
민씨 세력을 즉각 없애지 못하면 어떠한 방법을 써도 조선의 정치가 희망이 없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우범선은 일본 낭인들 및 여러 일본 인사들과 함께 조선인 훈련대를 이끌고 민비 시해에 가담했습니다. 을미사변. 결국 민비는 낭인들이 내려친 칼에 숨통이 끊어졌고 민비 얼굴을 몰랐던 낭인들에게 그녀가 맞다고 알려준 것 또한 우범선이었죠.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민비의 시체를 뒷산에서 석유를 뿌린 후 태워버리란 명령을 했는데 타들어가는 왕비의 시체를 보며 그는 생각했습니다. 숲처럼 무성하던 민씨 족속 수백 명의 시녀, 신하라며 그녀를 국모라고 부르던 2천만 백성, 그들은 지금 어디 있는가. 한숨에 목숨이 끊어질 때 오직 한 사람, 나 우범선만이 보았네. 물론 고종은 아무것도 못하고 아내의 죽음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당시 백성들은 민씨 세력의 목을 따고 싶어 하긴 했지만 그렇다고 조선을 집어삼키려는 일본이 침입하는 것은 더욱 참을 수 없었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남의 나라 왕비를 지들 멋대로 살해하는 행위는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치욕이었죠. 결국 이한용의 도움으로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으로 피신하는 아관 파천이 벌어지자 친일 내각은 무너졌고 우범선은 급히 일본으로 망명하였습니다. 그래도 공을 인정받아 일본은 그에게 넉넉한 생활비를 매달 지불하였고 부족함 없는 생활을 하였습니다. 미혼이었던 그는 일본에서 만난 여자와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며 아들까지 낳게 되었습니다. 그 아들이 훗날 한국 농학 발전에 크게 공헌한 인물 우장춘 박사였습니다. 한편 우범선은 항상 암살당할지 모른다는 두려움 속에 살았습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상민 출신으로 민씨 일가의 심부름꾼으로 궁에 드나들다가 고종과 민비의 눈에 들어 벼락승진한 고영근이란 사람이 있었습니다. 민비와 고종의 심복이었던 고영근은 일본으로 건너가 우범선을 접촉했습니다. 국모를 죽인 그를 살해할 목적이었죠. 처음에 고영근은 우범선에게 호의적으로 접근했습니다. 우범선의 경계를 누그러뜨려 기회를 잡기 위함이었고 결국 둘은 몇 년간 매우 친한 사이로 지내다 마침내 기회가 오게 됩니다. 어느 날 고영근은 함께 술을 먹자고 우범선을 초대했습니다. 긴장이 풀린 우범선은 고영근의 집에서 마음 편하게 마시고 만취했죠. 그리고 고영근은 취한 우범선이 방심한 틈을 타 칼로 수차례 찔러 죽이게 됩니다. 그렇게 우범선은 1903년 47세의 나이로 숨을 거두게 됩니다. 한편 우범선을 살해한 고영근은 일본에서 사형을 당할 위기에 처했지만 고종의 적극적인 요청으로 인해 사형은 면했습니다. 러일 전쟁을 준비 중이었던 일본은 고종의 도움이 필요했고 고종의 비위를 맞춰주기 위해 고영근을 징역 5년으로 감형시킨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일제강점기에 접어들어 출소한 고영근은 조선에 돌아왔죠. 후에 그는 민비, 즉 명성황후가 묻힌 홍릉을 지키는 능참봉으로 재직했는데 이때부터 모든 권력을 버리고 오직 명성황후와 고종을 위한 일을 하였습니다. 이후 고종이 1919년에 사망하고 홍릉에 민비와 함께 묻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곳에 몰래 비석을 세웠는데 대한홍릉 명성황후가 새겨져 있던 비석에 글자를 추가로 새겨 넣어 대한고종태 황제 홍릉 명성태 황후 부자로 고쳤습니다. 이는 일제가 조선을 병합하고 조선 왕조를 황제가 아닌 이왕가로 격하시킨 상황에서 대한제국 황제를 의미하는 비석으로 바꾼 것입니다. 그만큼 고영근은 고종과 민비에 대한 충성심이 대단했죠. 결국 이 사건으로 인해 그는 파직되었고 이듬해인 1923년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